여기 서봐요.
예.
예, 공기에 재밌는 점 보여드리는 여기 서보실래요?
네?
군기 그거 판정 버그임.
잘 보세요.
가야겠다.
<laughs>
그럼 지금 다기님 몇 렙이에요?
저 54렙이요.
렉 걸려서
아니, 죽이지 말라니.
54렙이요?
어?
네.
그 퀘스트도 없는데 어떻게 그렇게 많이 못 펴셨대?
퀘스트 저 다 끝까지 밀었는데.
그냥 다 끝까지 밀고 그냥 사냥만 계속 하신 거예요?
네, 사냥만 계속했어요.
와. <laughs>
안 날라갔지 않아요? 저도 안 날라갔는데.
아니 날라간 게 아니라 백섭된 거야?
날라간.
아, 백섭된 거야?
깨비님, 깨비님.
네네.
프로포스 저희 그 함정방 보셨어요?
어떤 함정방이요?
그러니까 저희 삭제를 만들어 놓은 거.
저는 위로 올라가서 못 봤음.
위로 올라갔을걸 다.
어쨌든 그 위로 올라갔을 때 만들어진 거 대충 보셨을 거 아니에요.
예.
개 힘들게 했는데 왜 위로 올라가셨어요?
함정방 여기구나?
이거 함정방이야.
와.
저 진짜 개 힘들게 했는데 진짜. 존나 열심히 했는데.
함정방이 있었어.
함정방이 있었어요. <laughs>
다기님 아래 계시나?
여보세요?
그러니까 이거 퍼퍼블럭을 부셨어야 됐는데
갔다 와슈.
지금 이미 코르푸스 멸망한 후에요.
안 부셨.
와, 코르푸스 멸망당했다고?
다기님 저 평타, 그 무기로 한 대 때려보세요. 네 칸 다, 다섯 칸 다음에 저번에 차보다 한 칸이 올랐어요, 데미지가.
저 광폭가 지금 0이거든요? 아, 이 정도 달구나.
저 한 대만 데미지, 저 한 대만 때려볼게요.
맞다. 오.
그냥 저번에 모든 패시브를 다 읽었는데 아직도 잘
1밖에 안 닿네.
그 뭐냐, 저 그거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모르겠어.
네.
예.
혹시 반란 가능한가요?
반란이요?
달라. 당신이 거의 왕 먹게요? <laughs>
<laughs> 가능한가요?
이거 resistance가 있는데 여기 <laughs> 혁명분이 생길라는데
레지스탕스인데?
아니, 혹시 가능하나 해서.
레볼루션, 레볼루션. 혁명, 혁명.
혁명, 레볼루션. 아, 근데 여기 근데 이번에 패시브가 버프돼서 좋았긴 하겠다.
resistance
패시브 어땠어요?
10%면
모르겠는데.
패시브는 좋았어요.
패시브 좋았어요?
10초마다 10% 회복으로 바뀌었어요. 2에서.
그럼 이거 그러면 이거 코르푸스에서 가시는 분은 그냥 코르푸스 패시브 그대로 가져가게 해드릴게요.
제가 바꿔달라 해가지고.
왜냐 다기님 우선은 체력 유저여서 체력이 높으면 우선 개꿀이기 때문에.
네, 한 줄 넘게 차요.
한 줄?
저
222시니까 22씩 차시겠네.
와, 한 줄 한 칸이면 내
240이요. 240.
24네?
네.
오.
개쩌네 진짜.
24씩 회복하시겠다. 와.
와, 행복하겠는데?
아, 너무 행복해요.
아까 흑룡 궁 맞은 소감 어떠신가요?
네? <laughs> 저 궁 맞았을 때 한 9줄, 8줄, 9줄 달았는데?
그냥 그 쭉쭉 달던데 아까 보니까.
네.
나는 모든 사람을 다 평타로 죽였어. <laughs> 스킬템 0 박혀가지고 전부 다 평타로 죽이고 다님.
리안님, 저 알았어요 이거 뭔 버그인지.
에?
아, 하지마! 그거 아파, 개 아파!
빵.
아, 리안님 너무해요. 진짜.
아니, 스킬 쓸 때마다 무슨 저거야.
그때 무적이야.
아니, 스킬 쓸 때마다 무슨 렉이 걸려요.
아파. 어?
그거는 저희도 마찬가지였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이게 파티클이 많은 거는 둘째치고 서버가 저번보다 램이 좀 딸려. 아파.
애나님 컴퓨터 무시하는 거야.
무시가 아니라 딸리는 건 사실이잖아.
아, 근데 진짜 이번 국가는 진짜 너무 세가지고 놀랍습니다, 진짜.
와, 근데 이번에 뭐야, 카키 왜 이렇게 세? 야, 카키가 다섯 칸 나는데?
아니, 이거 저희가 센 게 아니라니까요, 이거.
아, 잠깐, 야, 카키 한 줄씩 달아. 평타.
아니, 뭐 우리가 세다 이러는데. <laughs>
그렇게 치면 리안님 나 치면 두 방에 죽어 이 새끼야.
뭐라고요?
두 방 아닌데?
두 방이요?
뭐야.
저 한 번 카키님한테 뒤졌더니 데미지 이렇게 박히는 거예요. 이거 다시 못 싸요, 전쟁에서. 어떻게 싸?
그니까. 근데 리안님 나보다 데미지 높게 뜨는데?
컨트롤로 죽여야 돼. 저요?
아닌가? 카키 일로 와봐.
저
내가 대상이야.
아니구나.
그 국권 알지 떴잖아요, 방관.
방관 떠도 40임. 님 두 배임, 저.
내가 방관도 내가 데미지 몇인지 모름 저는.
때려보실 분.
리안님 잠깐 와봐요.
때리고 있어요. 예.
비 겁나 한다.
봐봐, 이거 저항 뽀라니까, 이거? 아, 심지어 그 돌, 닭이니 그 돌 쉬자 그 무적이고 돌 쉬시범이야 그거 저항 뽀에임, 그거.
어우 시끄러.
그 돌 CC가 안 써져요.
나 오늘 다기님 죽일 때가 가장 힘들었어.
아, 안 써짐? 그거 안 써졌으면 말해주시지.
아, 없는 줄 알았어요, CC가.
아,
쉬시 없었어요?
쉬시
네.
아까 뭐 저항 스킬 하나 있던 것 같았는데?
그거 저항 뽀인데.
예, 시자.
저항 뽀, 저항 뽀.
이거.
시자 이것만 썼어요. 시자만.
뭐더지?
저 잠깐 피입 좀 하게, 그 리안님 잠깐.
<laughs> 씨 말이냐? 이게 부항의 인생이었습니다.
야야야야.
오케이, 체력 완료. <laughs>
아니에요. 거의 이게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는 깨비님이 도와줘서 부쉈다지만 세 번째 건 저 혼자 부셨거든요?
제가 느꼈는 게 그 밸런스의 문제는 저희의 문제가 아닌 그 리안님이 버그가 아닌가. 다들 인정하시는 부분인가요?
나 오늘 평타전 한 번도 안 졌어.
깨비님, 그 흑룡 궁 한번 써주세요, 이거.
예.
막아보게.
흑룡궁이요? 아이, 카키 그만 써, 그거.
네.
아, 그거 하지마. 그만 써. 렉 걸려. 잠시만요. 우선은 공지 한 번만 하냐. 저것도요.
다기님, 제 궁극기 맞아보실?
네.
이거 데미지 있다고였음. 보이심? <laughs> 저 궁극기 데미지 전부 다 0임.
이거 이제 쳤는데?
지금 모든 스킬 이거 빼고. 이것도 0임 지금. 님 갑옷 입어서.
원래 스킬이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되게.
스킬이 안 들어가. 지금 오류 있어서.
아니요, 돌구나.
그래서 한번 궁 써볼까요? 그러면?
예, 써보세요.
네.
어우 씨.
네, 이게
한 줄 남았어.
튀네?
아니 내가 다 안 맞춘 거임.
딱 한 줄 남았어요.
<laughs> 체력 24씩 회복해. 개쩐다. 개쩐다.
아니 24, 24 해보고 좋긴 하겠다 확실히.
아 이게 궁이 17이 났는데 10초마다 24면 한 틱 버티는 거잖아. <laughs> 개쩌네.
야, 불편한 거 보여줄까?
어?
뭔데?
아기님 회복하는 거 왜 저러냐?
개쩌네 진짜.
불편한 거 보여줄.
그리고 심지어 이거 돌이 회복이 높아.
네,
리아님이 두 명이야.
6인가
깎아줘.
리아님.
님들 불편한 거 불편한 거.
예?
같은 리안이거든요 저희.
여기 뒤로 여기로 와봐요.
아, 그러세요?
여기로 와봐요.
제가 그쪽
알리아님, 엘리아님.
뭐라고요?
됐어요.
제가 그쪽을 죽일 때 한 말이 있어요.
뭐요?
같은 리안은 존재하지 않는다고요.
와 개쩐다. 야 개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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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개쩐다. 개쩐다.
야, 나도.
개쩐다. 개쩐다.
봐봐 봐봐 봐봐
회복 개빨라.
야, 나도 보여줘.
아저씨 이 이름표부터 바꾸셔요 아저씨.
여긴
아, 이름표 아 나중에
아 이름표 불편한데 좀.
아 내일 바꾸겠습니다.
레전드.
나도 들어가.
불편해. 으아 불편해.
깨비, 깨비, 깨비.
나 체력 몇이지?
어?
나도 TP 좀, 나도 보여줘.
기다려 기다려.
우선은 지금 스킬 쓰지 마세요.
TP해.
이제.
됐음.
난 스킬 쓰지 않아. 평타만 쓰지.
오 아파.
그러면
아, 이거 카키 이거 카키야 그거 쓰지 마 이제.
아야!
그거 렉 걸려 지금 약간. 그 카키 궁 보니까 느낀 게 아 쓰지 말라고.
아 이게 이렇게 되어 있었구나. 아.
아 미안해.
말 절대 안 들음.
아.
아.
야,
아.
자 이제 스킬 쓰지 말아주세요.
쓰면은
우리 인터뷰하고 이제 엔딩 해야 되니까.
아.
여러분 스킬 쓰는 시 그 밴의 형, 밴 형도
그 코르푸스 분들 여기 한 분씩 그 순서대로 왕, 부왕 수고 들어오신 순서대로 쭉 써주세요.
막내.
저 마크 지금 들어가야 돼요?
아까 한다고 했는데 아.
나도 같이 쓸까? 나도 같이 쓸까?
막내.
언니도 같이 쓰자. 내 옆으로 와.
여기 써야겠다.
막내.
나도 껴줘.
무서워.
일로 와, 껴.
어야.
뭐지?
일로 와.
아!
뭔가 부족한 느낌인데?
아!
왜 아파? 아, 카키가 치고 있구나.
그만해 그만해. 그 지금 안 들어오신 분 있나?
마크 치는 중이에요.
나 이거 타격으로 쳐도 돼?
오늘 몇 명 참여? 깨미 그 오늘 몇 명 참여임? 여기?
오늘 6명.
머리 펴 해보고 싶다.
6명? 그럼 4명밖에 없는데?
나도 쓸래.
5명. 한 분이 디차님?
뭐야?
저요.
디차님도 안 계신 것 같은데.
서버 나가셨.
디차님 그 아 그래요?
들어가고 있어요.
네.
내리지 마. 나도 거야.
아니, 하지마. 거기 가리지 마. 이거 인터뷰할 거야.
오,
저기 끝에 있어. 얘 뭐지?
안녕.
저 들어갔어요.
샤스 뭐야?
예, 저 들어갔어요.
네.
네.
뭐야?
TP
들어오셨네.
샤스야, 샤스야.
네, 쓰세요.
저 어느 순서인지 모르거든요, 지금.
여기.
네.
여기 뒤에, 아니, 키천이 앞에 쓰세요. 여기 사이.
여기요, 여기요?
아니요, 키천이 뒤로 가. 뒤로 가.
차스야, 너도
지켜야지. 옳지. 여기 디천이 여기 안, 키천, 아니, 뒤로 가. 언니.
왜 나한테 그래?
디차님 여기서 해주면 될 것 같은데.
키천님 앞으로. 아니, 언니 앞으로 가지 말고.
됐어. 하고 게임 여기 세워.
야, 얘가 뒤로 가잖아.
<laughs>
자, 그러면 이제 한 사람씩 이제 마저 소감을 들어볼 건데, 자, 이제 코르푸스의 왕이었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 딱히 할 말 없습니다.
네.
아!
끝입니다.
아프다고요. 스킬 쓰지 말라고.
아니, 조용히 좀 해. 하지마, 스킬 쓰지 마.
아, 스케줄 좀 그만 써.
아, 스킬 렉 걸려서 늦게 떨어지잖아.
아!
하지 마세요.
내 경보!
이거를 읽어주시죠, 대신.
야, 내 경험치 보호구역.
이거요? 깨미의 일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16일 피덴티아 사람들이 던전에서 자꾸 죽인다. 화가 난다. 복수할 거다. 찍, 시오 찍. 1월 18일 토너먼트를 했다. 파시놈은 이겼지만 피덴티아를 못 이겼다. 피덴티아는 정말 마음에 안 든다. 죽일 거다 반드시. 1월 22일 파시놈이 멸망했다. 이제부터 어떻게 하지? 피덴티아가 죽여서 조금 많이 위험해졌다. 내가 꼭 파시놈의 복수를. 1월 25일 오늘 멸망당했다. 사실 이미 예상하고 있었던 결말이야. 이어서 별 생각 없었다. 아쉽지도 화가 나지도 슬프지도 않았다. 그냥 포기 상태였으니까. 이번 디오쿠스 컨텐츠 별 2개. 보통.
별 2개. 야, 별 한 개 왜 아니냐?
여기요.
<laughs> 아, 이 정도면 내가 좀 많이 줬지, 별 2개 정도면.
자, 다음 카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나 오늘 저거 청룡 뽑을 수 있었는데 그놈의 마력 30스탯 때문에 <laughs> 못 뽑았어.
자, <laughs> 억울하겠는데?
나 뽑을 수 있었는데.
억울하겠는데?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샤스한테 체력 그 뭐냐 저거 태초기약권을 한 100만 원에 해달라고 부탁했거든.
예.
옆에서 너무 싼데 너무 싸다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씨, 하지도 못하고 걸고 끝나버렸어. 그리고 너희 부술 때 내가 뒤로 돌아가지고 피덴티아 집 가가지고 이제 부술려 그랬는데 아니 <laughs>
뭐?
아니 내가 분명히 전쟁 선포해달라고 했는데 안 해주는 거야.
뭐?
아, 와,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전쟁 선포 겹칠 수 있어요?
네, 상관없어요.
네. 어차피 안 해줄 거였는데.
<laughs>
맞기나 가지고.
나쁜 나쁜 나쁜. 아무튼
아무튼 그랬다.
별 2.5.
2.5. 자, 다음 우리 피덴티아, 우리 이제 세계관 최강자의 다음을 잇는 후손의 다기님이죠.
별을 왜 말하는 거야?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소감 한 말씀.
네. 아, 참여는 던전만 돌았는데 아주 좋은 샌드백이 되어서 좋았어요.
아.
너무 네, 너무 즐거웠네요.
아, 샌드백이 되었다. 즐겁다. 그 샌드백 때리신 그 리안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그 리안님, 피덴 부왕님 빨리 마이크 장갑 끼고 말해보세요. 그 샌드백 님이 때리셨잖아요.
아, 예, 당연히 제 샌드백이었어요?
네?
예?
다기님 맞아요?
산 갔는데 피덴티아 3명인데 저 혼자 있고 두들겨 맞고
<laughs> 그랬을 것 같아.
아.
좋았어요.
아, 어떡해. 아, 다기님.
이거 팀 못 때리나? 이거 왕 킬 못 하나 이거?
당신 때렸다.
이거 왕을 못 죽이나?
당신. 죽여요. 죽여도 돼요.
왕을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제가 허락할게요.
왕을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실수. <laughs> 실수.
어, 어,
잠깐.
어?
실수, 실수. 실수.
지금!
아니, 실수, 실수.
와, 지금!
미안, 실수.
와, 지금 뭐 하는 거야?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아니, 나 이거 흑룡으로 리안님 때리려고 했는데.
잠깐만.
아요?
디차님, 디차님.
와, 지금 샌드백인 걸 스스로 인정한 거야?
아니, 체력이 달아서 리안님으로 피흡하려고 했는데 쉬프트가 눌러져 있었어.
와. 와, 이건 좀 많이 너무했는데?
이거 실수입니다. 죄송합니다, 이건. 네, <laughs> 죄송합니다.
와.
아싸 들어가고 싶다.
아니 진짜 흑룡 개사기야.
나 오빠한테 방금 실망했어.
너무한다, 진짜. 진짜 너무하신다.
실수
나쁜 놈아.
안 맞았죠?
아, 스킬 쓰지 마라.
알겠어, 알겠어. 인터뷰 마저 할게, 인터뷰 마저 할게. 떼지 마.
아.
인터뷰 마저 하세요.
<clears throat> 이분 뭐지? <laughs> 자, 우리 리안님이죠. 이제 동명이인으로 이제 있었던 리안님이죠.
전 텔포 좀. 전 텔포 좀.
세상에 같은 리아는 존재할 수 없다.
<laughs>
자, 그러면 리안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여기 서주세요.
소감 한 말씀.
저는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아, 오늘 멸망당한 충격 때문에 말을 못 하시는 건가?
아.
지금 자꾸 누가 때려 죽여!
아니,
아, 정말로.
누구냐?
아니.
아, 작작 좀 때려요!
스킬 쓰지 말라 했잖아.
야, 나 경험치 복권 2개 없어졌는데?
<clears throat>
하해.
아니, 이거,
방금 누가 쓴 거야?
경험치 보호권이라는 게 존재했구나, 생각해보니까.
아니,
자,
아니, 샤스가 나 두 번 죽였어. 둘 다 없어졌어.
스킬 쓰지 마세요.
지급해줄게, 지급해줄게.
스킬 쓰지 마세요.
우선 서. 다른 거 쓰세요.
자, 리안님 소감 끝인가요?
끝나고 지급받아.
예.
네, 그럼 다음이 도율님인가?
아, 그냥 가만히 있어라.
네.
저 팁 좀 해주세요. 저 계속 써요.
쓰지 마세요, 그거. <clears throat> 일로 와주세요.
둘 다 가만히 있어. 카키! 멈춰.
저 노가다만 열심히 하다가 멸망당했어요.
네.
<laughs>
노가다.
저기 보시면 농사장 제가 다 하고요. 거의 다 하고요.
아, 농사장 한번
이 꼬불꼬불한 게 한 거 제가 거의 다 했는데.
자, 이거 이 농사장.
네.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이거 꼬불꼬불한 길, 그리고 이거 함정방까지 다 <laughs> 도율님이 만드신 건데 오늘 멸망당했네요.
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근데 재밌었어요. 노가다 해도 노가다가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그럼 별점 5개 중에 몇 개?
4개?
4개? 만족을 한다 이 정도면.
노가다 많이 했으니까.
꽤나 후하네.
꽤나 후하네 여기.
그러니까.
까비.
네. 그러고 마지막이 디차님이신가?
나도 되게 후하게 준 거야. <laughs> 사실 보통인데 단계가 없네.
아마 그렇지 않을까요?
디차님도 마지막 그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아니 작작 죽이라고!
이제 멸망의 아이라고 이제 제가 들어오자마자 멸망을 했지만
아, 오늘 들어오셨.
아, 오늘 들어오신 분이구나 이분이.
예.
아, 오늘 들어오셨네 지금.
진짜?
아, 오늘 들어오신 분이구나.
리아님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 들어오신 분 즐기지도
아 진짜?
네네.
못하게.
아, <laughs> 그렇구나.
그래도 최후의 생을 42렙으로 끝내서 다행입니다.
네, 42렙이요?
진짜. 네.
이분 오자마자 10만 경험치 드셨나?
펫이랑 그런 것들 다 받아가지고.
와, 40 들어오자마자 41렙. 역시 역시 코르푸스는 다른 건가?
쏜다.
막 맛있더라고요.
예, 맛있었어요.
왠지 처음 본 사람인가 했더니 신입이었어.
아니 나 49렙인데 미친.
그럼
리안님 몇 렙?
근데 바로 열망해. 뭐 하시는 거예요, 리아님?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수장 샤스인가요?
오늘 들어오신 분이 있는데.
님이?
네, 때리지 마요. 왜 때려?
여러분 모르시겠지만 저는 팩토스의 왕이거든요.
예?
제가 현재 스탯이 짱짱 높은데요.
네.
저희 총합 스탯이 지금 400, 600, 어 1000
400. 뭔데?
400, 600?
정도 되거든요. 네, 총합 스탯이 1000 정도 되는데 제가 그 팩토스의 왕입니다.
1000이요? 네.
사실 그 스토리 보시면은 팩토스의 왕이 그 최초 전쟁 일으켰는데 왜 일으켰는지 사실 지금 팩토스 왕으로 이해가 안 가거든요.
네. <laughs>
지금 전 팩토스 왕이 그 지금 뭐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먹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이게 불편하더라고요.
그
왜 사신수를 다 못 다루는 건지
아, 진짜. 그럼
레전드네.
신수 4 마리 왜 못 다루는 건지 이해를 못 하겠는데
초반에 그 팩토스 왕 아니었다면.
네.
아 지금 황혼의 보주까지 지금 복사해서 들고 있습니다. 제가 이겼 네, 지금 들고 있고요.
황혼의 보주. 와. 예.
제가 그 뭐지 피센티아 그 뭐였지?
내 히든 무기?
그 사신수 스킬 하나씩 그 궁극기 하나씩 박아가면서 그 부숴 드릴게요.
네, 네, 네?
<laughs>
레전드네요. 네.
신수기 궁 하나씩 박으면 이게 이길 것 같거든요.
예. <laughs>
제 지금 현재 체력이 677 입니다.
레전드네요. 네, 알겠습니다.
레벨은 76이고요. 저 개셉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오늘 원래 다음에 제 백룡이 등장 예정이었지만 백룡이 등장이 안 했기 때문에 예, 백룡도 이벤트 몹으로 등장할 예정입니다.
어쩌면 오빠 백룡 만들기 귀찮 아니고.
아니야, 내가 멸망시킨 거 아니야. 리안이 멸망시켰어.
이거 탓하는 거야 지금?
어쨌든
누구보다 열심히 하신 것 같은데.
왕을 잘못 뒀다. 왕을 잘못 뒀다.
아니,
아니지, 리안님 덕분에
왕을 잘못 두신 것 같네요 지금
아니, 나
우리 부왕 이제 황혼의 보조 줄어야지.
이분.
오케이?
아, 황혼의 보조. 카키님 주세요.
나는
아, 양도 불가
황혼의
나 뭐 안 줘?
아니에요?
나 뭐 안 줘?
아니요, 아니 그거 규칙 써 있어요.
카키야 너 서버 나가도 돼 지금.
나 뭐 안 줘? 나 뭐 안 줘?
아, 그래?
내가 부여가 있어서
뭐 안 줘?
자,
돼 있어.
나 뭐 안 줘? 나 뭐 안
너 스탠
황혼의 보조 수여식이
줘?
조용해, 너 조용해.
있겠습니다.
자, 모든 코르푸스 국가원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벤트 때, 그리고 다음에 이벤트 때 다시 뵙도록 하죠.
리안님 앞에 이거 부숴주세요.
야, 근데
과연 다시 뵐 수 있을지
황혼의 보조 수여식 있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궁금하네요. 아, 이거 뭐지?
네.
아니야.
자, 그리고 남은 이제
나 말할 거 있어.
예.
아니, 나 분명히 내가 이거 좌표 알려줄 때 두 개만 오늘 두 개만 부순다고 해서 아, 오늘 멸망 안 하는구나 하고 드렸는데 나 팩투스로 지금 사직서 내고 팩투스로 갈까봐.
이걸 믿으면 어떡해!
나 지금 여기 사람들 너무 언행 불일치야.
아니, 나랑 같이 갈래?
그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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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님들이 사직서 낸다고 안 돼요. 님들은.
왜요? 저
여러분,
아,
진짜로. 아니, 오빠, 나는 가능하잖아.
여러분. 저기요.
네.
뭐야 이거? 야, 나 빠졌어.
아저씨, 이제 황혼의 보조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야,
어디 있어요?
아, 예.
나도 볼래. 나 데려가.
어디에요?
여기서 볼 수 있어요 그냥.
네, 황혼의 보조 수요식.
원래는 그 뭐였지? 황혼의 보조 얻으려면은 다른 많은 시련도 있지만 카키가 그거를
또 깰게요.
아!
깨줬기 때문에 카키에게 감사함을 가지고서 이거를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황혼의 보조 두 개다.
할래요.
또 깰래요.
주인까지 드리니까 친구까지 끄시면
황혼의 보조 두 개다.
그거 몇 퍼임?
돼요.
그거 황혼의 주인 몇 퍼예요?
나가버려야지.
40이요.
40퍼예요?
<gasps> 개쩐다.
예.
개쩌네.
근데 이러면 이 사람만 엄청 세지는 거 아니야 지금?
와,
와, 개쩐다.
나보다 쓸 수도 있어, 이 사람.
와, 황혼의 주인 두 명이다.
넌 아니야.
와, 같은 황혼인데.
황혼이 복사하고.
전주인, 전주인.
자, 그러면 이제 시민분들은 이제 접속 종료해 주시고요.
전주인. 아이.
이제 멤버분들은 이제 갑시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님도 오세요.
안녕하세요.
전화다.
<laughs>
전화죠?
님은 들어가세요.
리안님도 이제 나가시면 됩니다, 이제.
예. 외로.
일기장만 갖고 있어야지.
아니, 나
깨미야 이제 우리는 그거 보면 되거든.
분명 몰락한 왕족이어도 왕
뭐?
우리는 그거 보면 돼.
혈통이었는데 신수의 힘을 못 써.
그 뭐지 흑룡 뿔뿔.
너무 슬퍼.
신수의 힘 그거 내가 나중에 얘기해볼게. 그거. 다 오세요. 스폰 오세요.
아니, 분명 왕 혈.
시끄러.
스폰으로 오십시오.
시끄러.
네, 여기서 누가 제일 세.
올라가? 뭐야, 에나님 언제부터 계셨어?
<clears throat>
언제부터 계셨어?
난 좀 섭섭한데 이거는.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멤버십을 올릴게요.
자, 멤버방 오세요.
자, 이제 쓰세요 빨리.
야.
<clears throat> 그 샤스 마지막 멘트 준비.
아리노 와리가리 자
어?
마지막 멘트 준비해 주시고.
335 3 5 자리를.
이미 그렇게 생각해둔 거 있긴 해.
오케이, 그 카키랑 다 오셈 빨리.
기다려봐.
템 다른 데 넣어놓고 감. 깨미 일지 만들고.
우선은 미리 말씀드리자면, 이제 시청자분들 미리 말씀드리자면 다음에 제가 팩투스에 이제 코르푸스랑 파시는 국가원들 좀 파견시켜서 이제 좀 더 약간 밸런스 있는 전쟁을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깨비야, 너 혹시 그거 방어가 그거냐? 보호냐?
나 보 5 3개인데? 3피스?
나 그거 줘.
나는 생각하니까 이제 깨미 아닌데.
어디서 발음? 아, 조우지 말고.
아, 저거 갑옷상점에서.
어디 있음?
갑옷상점 여기 이쪽에. 왼쪽 집.
이쪽.
여기 앞에 있는 작은 왼쪽 집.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거기.
내가 이 나라의 왕이다.
뭐 있지?
내가 이 나라의 왕이다.
내가 이 나라의 왕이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그 팩투스 누가 할지는 나중에 정하고요.
오헤.
우리 샤스는 안 되고.
따선이요.
밸런스 존나.
여러분, 제가 왕을 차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밸런스 망했어.
파이가 저한테 넘긴다면 제가 사신수 무기 궁극기 하나씩 쓰면서 부숴드릴게요.
자, 우선은 오늘 이렇게 되었고요. 자, 그러면 자, 오늘도 이렇게 자, 내가 멘트 치고 샤스 말 듣고 끝내는 거 맞겠다. 야, 카키 가 이제 엔딩 할 거야.
그 이부 씨는 알아서 쓰시고 카키씨도 알아서 쓰시고 잘 있어.
자, 이제 할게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하나, 둘, 셋.
자, 옆에 가, 옆에 가.
옆에 가. 그래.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그럼 이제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5회차가 마무리되었는데요. 결국 코르푸스까지 멸망이 되었네요. 이제 한국과 팩투스 하나 남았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아마 다음 회차에 좀 더 팩투스의 용병을 파견시켜서 조금 더 다른 플레이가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샤스의 말 듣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팩투스만 남았습니다. 물론, <clears throat> 그 팩투스가 멸망을 하면은 우리 이제 진짜 찐 보스가 될 수도 있지만 진짜 보스로 나오지 않겠지만 그래도 찐으로 강한 사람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사실 깨비도 몰랐을 건데 깨비에서 안 알려줬거든요.
왜 나도 모르는 게?
이거 그 황혼의 보주 보시면은 그 황혼의 보주 이게 깨면 잠깐 드릴게요.
네.
이게 보시면 한 세트 버렸는데 다 그거 근데
나도 하나만 줘.
황혼의 보주. 황혼의 시간을 좋아했던 최초의 신수 주인을 위해 신이 만들어준 보주이다.
말고
강한 힘이 느껴지는 듯하다. 라고 하네요.
저 이제 최초의 신수 주인 그거에 대해서 나오게 되는데 이제 저게 누구인지에 대해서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공개가 되고요. 만약 팩투스까지 멸망을 하게 된다면 나올 거고 싸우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그만큼의 위력은 볼 수 있겠죠?
왜냐면은 이 황혼의 보주는 그 사람이 사용하던 아이템에 불과하니까요. 특히 소중한 물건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팩투스까지 멸망하면 진짜가 공개되는데 그때까지 한번 잘해 봅시다. 자 그럼
네, 그렇다고 합니다. 예.
5회차 종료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clears throat> 그럼 다음 시간에 봅시다. 그러면 안녕.